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이구산업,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구산업이 이렇게 장중에 마이너스 한 4% 정도, 자, 이러한 주가의 좀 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좀 고점 구간에서 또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께서 와, 이거 계속해서 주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자, 그러한 자리다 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근데 이구산업이라는 종목, 방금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요 앞에 있는 전고점 다 돌파를 하고 지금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 막 도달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갑자기 이제 고점 구간에서 이렇게 딱 하락에서 막 나와버리게 되니까 이제 어떤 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는 거는, 야, 그럼 이거 이 자리에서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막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는 건 아니냐, 뭐 이런 식에 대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거는 사실 진짜 쓰잘데기 없는 생각이고, 만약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지금 자리에서 저는 팔고 나가시는 게 어떨까. 그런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는 이런 흔들기나 잔파동이 어차피 버티지 못하실 분들이니까 그냥 다 팔고 나가시면 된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께 지금 그냥 다 팔고 나가시면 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저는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냐. 자, 보시면은 제가 작년 11월 29일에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이구산업 관련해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제가 이때도 구리 가격 이제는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이구산업의 주가가 얼마였다? 3,800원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뒤로 지금 벌써 거의 뭐 2배 정도까지의 주가의 위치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못 버티겠으면 나가라, 그냥 팔고 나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팔아도 2배 수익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저는 만약에 이런 흔들기나 잔파동을 모두 다 버틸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그냥 더 버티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구산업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구리 관련주로서 구리의 가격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도 이구산업 관련해서 영상으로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예전에 이 구리의 가격이 올랐을 때와 지금의 구리의 가격이 올랐을 때는 아예 이 구리의 가격이 올라가는 요인 자체, 그러니까 이유 자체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전에는 그냥 금리가 굉장히 빠르게 인하가 됨에 따라서 금리 인하에 따라 원자재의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던, 자, 이런 모멘텀 때문에만 주가가 올라갔던 거고 구리의 가격이 올라갔던 거다 보니까, 자, 여기에서는 순식간에 이제 금리가 쫙 내려갔다가 금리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구간부터는 주가가 쫙 내려와 버리는 이런 모습이 나와줬었죠. 근데 지금 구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요, 아직 여러분들 미국의 기준금리는 5.5%예요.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 구리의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점점 구리에 대한 수요가 너무나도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이 저기 뭐 바닷가 저기 밑에 쪽에 있는 이런 구리들까지 우리가 지금 채굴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지금 구리를 우리가 채굴을 하다 하다 못해 너무나도 없다 보니 원래 예를 들어서 땅 속에 100m 아래에 구리가 묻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여기에서 이제 쓸 수 있는 구리를 모두 다 채굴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더 밑에 있는 200m, 300m 아래쪽에 있는 구리를 우리가 채굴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땅을 밑으로 여러분들 더 파면 뭐가 생겨요? 당연히 추가 비용이 들 거 아닙니까? 이런 거 뭐 땅을 밑으로 파는데 그냥 우리가 삽으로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비용이 더 발생을 할 거고, 그러면 추가적인 비용을 써가면서까지 구리를 또 채굴을 했으면 당연히 구리를 더 비싸게 팔아야 될 거고, 근데 수요는 꾸준하게 늘어나니까 구리를 어쨌든 파긴 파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바닷가 저기 심해에 묻혀있는 구리까지도 사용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구리의 가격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가는 요인 자체가 지금 금리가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수요 하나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수요라는 거는 한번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게 되면요, 그 수요가 계속해서 초과하는 사이클이 2년에서 3년을 갑니다. 근데 올해 7월 달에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이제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내려버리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금리 인하까지 플러스 알파로 딱 작용이 되게 되면은 구리 가격이 어떻게 돼? 진짜 폭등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구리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자 보시면 5월 20일 기준으로 구리 가격이 1800달러거든요. 지금 2021년도 당시 가장 높았던 1550달러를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는 이 모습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구산업은 제가 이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구산업이 가장 최근에 돈을 많이 벌었을 때는요 2021년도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그런데 이때보다 영업이익 이젠 더 잘 나올 거 아니야. 왜? 구리 가격이 올라왔으니까. 그러면 지금 이때 당시에는 1500달러가 고점이었고 그걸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350억이 나왔으면 이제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에 1500달러보다 구리 가격이 더 올라가는 상태니까 뭐 영업이익 400억, 500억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야 그러면 지금 이구산업은 아직까지도 주가가 두 배는 더 올라가야 되네, 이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구산업을 제가 이렇게 목에 막 핏대를 세워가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이구산업이라는 종목 여기서 막 하락 나오는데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거야. 그러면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런 걸 어떻게 이용을 해보시면서 이 종목에서 수익을 내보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요, 요즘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이러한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항상 지수, 그러니까 이렇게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합권 내에서 박스권의 흐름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이렇게 막 개별주들은 하루에 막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막 2개, 3개 이렇게씩 나와요. 그러면은 우리가 사실상 이렇게 지수가 묶여있을 때는 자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으로 의해서 움직이는 이런 개별주들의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는 이런 딱 결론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해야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뭐 하루 종일 시장 쳐다보면서 수급을 파악을 한다? 사실 쉽지만은 않죠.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세력들의 수급을 좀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자, 조금이나마 도움을 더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5월 21일 제가 오늘 한국 화장품 제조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렸죠. 보시면은 저에게 매일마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서 제가 종목 이렇게 보내드림으로써 확실하게 꾸준하게 수익 내고 있는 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국 화장품 제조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 이렇게 1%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자, 이렇게 하루 만에 27%까지 엄청나게 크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수익을 얻어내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잘만 파악을 해도 단기간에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저에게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종목들 많이들 받아가시면서 자, 저에게 수익 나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이렇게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볼 때마다 너무나도 크게 보람을 느껴서 지금 이렇게 지난달도 꾸준하게 여러분에게 종목을 다 보내드렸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럼 나도 매일 이렇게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내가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 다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아침마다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꾸준하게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이런 매매보다 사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135조 원, 아마존에서는 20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리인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50억, 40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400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23년 대비해서 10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이구산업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을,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여기에서 주가가 하락에 나와봐야 여러분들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게다가 만약에 여기서 세력들의 물량을 진짜 털고 나갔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진짜 거래량이 요거밖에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진짜 미친 듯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크게 하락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거래량은 요거야. 이거는 그냥 이구산업을 가지고 있던 우리 같은 개인들이 아, 이제 수익 많이 받지 뭐 이러면서 그냥 물량을 조금 조금씩 차익 실현하는 정도인 거지, 이게 세력들의 물량을 매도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최근에 이구산업에 들어와 있는 매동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예전에 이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이 여기 4월 초 때부터 기관들의 물량을 좀 많이 매집을 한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기관들이 매집을 해놓은 물량을 최근까지 굉장히 매도를 많이 안 하다가 이제 조금씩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기관들도. 왜냐하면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해서 추가적인 금액이 생겨버리게 되면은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을 추가적으로 물량을 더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관들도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도를 하고 있긴 하지만, 예전에 여러분들 이 이구산업에 물량을 매집을 했을 때는요, 한 번 매수할 때 막 16만 주, 13만 주, 14만 주 이렇게 매집을 하다가, 자, 이제는 뭐 4천 주, 3천 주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거는 기관들도 지금 물량을 매도를 안 하고 있는 거고 세력들도 물량을 매도를 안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확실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아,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라는 건 오히려 이 다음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저점 매수 기회를 주는 거고, 그럼 내가 이 다음에 저점이 어디에서 잡힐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해볼 줄 알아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구산업의 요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구산업이라는 종목, 자, 이 다음에 요 저점을 얼마로 좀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자, 그럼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구산업의 대응 자료 좀 정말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29, 자, 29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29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구산업 대응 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구산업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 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